자, 여러분들 동운 아나텍에 대한 분석이 되겠습니다. 동운 아나텍. 동운 아나텍은 지금
치고서 분석방 치고 다시 이 화면으로 나올 거예요.
타액 당 진단 글로벌 사업화 본격화 속도를 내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죠.
이렇게 나왔다 치고 그러고 나서 왼쪽에 보시면
원래 시스템 반도체 회사인데 말이죠. 요런 그 얘기가 있어요.
내가 들어가 여기에 내가 들어가 있는 방을
야, 이게 뭐냐 도대체. 우리가 당을 측정할 때 보면은 손끝에다가 침을 딱 집어넣어 가지고 피 몇 방울 하면 그걸 갖다가 묻혀 가지고 그 당 수치를 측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들어가 있는 방은 공개 채팅방이 있을 거예요. 메인은 공개 채팅방이라고
지금 현재.
주식정보터 전문가
예, 그거 이제 뜨끔하거든요. <laughs> 이게 손가락 그 끝부분에다가 이렇게 딱 하면 뜨끔합니다.
거고요. 정보터라고 전문가들이
그런데 이 동운 아나텍은 원래 시스템 반도체에서 상당히 업력이 된 회사입니다.
네이버. 그렇죠. 분석방은 수다방은 회원들이 대화하는 방.
그러다 보니까 이 시스템 반도체 설계 역량하고 바이오 센서 기술을 결합해 가지고
비공개 채팅 바로 보여요. 창. 마이 채팅으로 로그인하고
바로 이제 그
마이 채팅 누르면은 위에 비공개
타액으로 해가지고 당을 측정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지금 만든다는 얘기예요.
방 이거 누르면 예, 누르고 들어가시면 돼요. 누르고 들어가시면 전문가님 보고 계셨다가 아니면 안내를 하는데
요거 상당히 좀 아직 뭐 도전입니다. 무채혈 혈당 도전. <laughs> 그래, 이제 채혈 안 하고 이제 혈당 측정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것은 상당히 괜찮다.
거나 네이버 하시면 만약에 잘 안 된다, 안 보인다 하시면 저희 바로 전화 주세요.
내가 볼 때 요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희가 그 입장이 왜 안 되는지 확인하고
그것만 진짜 뭐 상용화 된다면 이건 상당히 당 진단하는데 상당한 기술적 발전을 이루는 쾌거가 아니겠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 타액 기반으로 해서 측정을 한다.
위주로 먼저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조금씩 전문가님이 중간중간에 잠깐
이런 겁니다. 그래서 헬스,
단타 따라가시면 처음에는 이제 정보가 필요하니까 전문가들이 최대한 정보를 모아가지고
우리 이제 반도체 기반 헬스케어의 어떤 크나큰 성과를 이루는 그런 형태가 아니겠냐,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네,
지금 실적은 좀 시원치 않았어요. 실적은 동운아나텍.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종목이 하루에 두세 개 이렇게 둬도 나중에 그게 처리 안 되면 늘어나잖아요.
동운아나텍.
결국은 단타니까 제가 말씀드린 그러니까
동운아나텍이 봐요. 지금 여러분들 시스템 반도체 전문 팹리스 기업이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휴대폰 카메라 그 손떨림 방지 장치 있잖아요. 그런 거 만들고 막 하는 회사예요. 3분기에 지금 여기에는 지금 나오지 않았네요. 3분기에 예상치만 지금 나와 있는데, 올해 어쨌든 실적이 좀 상대적으로 좀 안 좋았어요. 그래 상당히 주가도 좀 주춤한 그런 모습들이 좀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상승했단 말이죠. 여기 3분기 reporting에 보면은 이제 여기에 나와 있네. 이게 좀 부진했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 중국 원래는 시스템 반도체 아까 스마트폰 그 카메라 그 손떨림 그 떨림 방지 이런 거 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중국 고객사 스마트폰 판매 부진에 따른 실적 감소를 해서 시장 컨센서스 크게 하회했다. 영업이익 1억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건 심각하게 좀 감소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 뭐 이게 이렇게까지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 일단 3분기를 저점으로 해서 이제 실적이 개선될 거라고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되는 것이 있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애들이 이제 타액 기반 진단기기 요거 지금 인허가 절차, 식약처 인허가 절차를 오는 12월 달에 시작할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액 기반 진단기기 이름이 디설라이프예요. 디설라이프. 그래 이제 이 기대 심리가 꽤나 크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내 임상 신청을 완료하고 내년 초에 이제 임상에 돌입할 계획입니다. 디설라이프, 바로 타액 진단 방식으로 해서 혈당을 체크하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기대 심리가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 실적이 안 좋으니까 이제 쭉 빠졌습니다만은 관리를 엄청나게, 여기 봐봐, 아래 꼬리 다는 거. 그러니까 세력이 관리를 엄청나게 하고 있다가 지금 끌어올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게 디설라이프에 대한 기대 심리를 한껏 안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생각할 때 이런 종목들은 어차피 실적 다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가가 더 갈 것으로 이렇게 봐요. 이것은 말 그대로 만약에 이게 성공을 한다면은 이 흐름판을 바꿔버릴 수가 있거든. 그렇지 않습니까? 아까 이제 이 혈당 측정 요즘에 이제 인구 고령화 따라 고령화하고 그다음에 당뇨 환자가 많거든 지금. 당뇨 수치가 너무 올라가고 이 인스턴트 그다음에 이제 기름진 거 많이 먹고 이게 단짠단짠 하지 않습니까? 이 젊은 친구들도 그렇게 해가지고 좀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요것은 지금 긴 흐름에서 본 겁니다. 이 3만원까지 일단은 봐야 됩니다. 3만원까지 긴 흐름에서 보면 이제 3만원까지 이제 딱 흐름이 보이죠. 그래서 3만원 목표 안착 여부를 체크하면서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더 갈 수도 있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단 3만원을 1차 목표가로 해서 여러분들은 매수 배팅에 들어가야 될 그러한 종목이 바로 동운아나텍이에요. 주가가 이렇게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매수해야 된다고 봐. 매수하고 우리가 이제 돌파 후 눌림목 자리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제 추가 매수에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1차 매수하고 요거 이제 지금 돌파 후 눌림목 자리가 나올 때 추가 매수에 들어가는 그런 형태. 지금 장이 끝나고 나서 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좀 둔화될 수가 있어. 내일. 그러니까 요렇게 가닥을 잡고서 여러분들이 매수에 진입을 할 것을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은 이제 좀 실적이 안 좋으니까 외국인은 최근에 좀 팔고 그런 모습들이 좀 있었습니다만은 기관은 좀 특별히 매매가 없네요. 수급적으로는. 그러나 이제 이런 관리는 그러면은 이제 개인 큰손이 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정보를 알고 있는 개인 큰손이 했을 가능성이 높겠죠. 자, 여러분들 매수 하고 눌릴 때 추가 매수, 이렇게 이제 전략을 딱 잡아주면 되는 거야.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하시고요. 제야 최고 전문가 20여 명이 모여있는 오르고 채팅앱 바로 요걸 잘 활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을 많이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주식 코인 대가들이 여기에 대해서 급등주를 직접 골라가지고 변곡점에서 매수 매도가 싹 다 찍어주면서 수익을 내주고 있는 것이 오르고 채팅앱이에요. 그래 왕초보 주린이들이 그대로 따라했는데 너무 쉽고 편안하고 폭발적인 폭풍 수익에 난리도 아닙니다. 반토막 계좌도 손쉽게 플러스로 만들어주는 것이 오르고 채팅앱이니 이건 뭐 100% 무료 리딩이라 여러분들 오르고 채팅앱은 반드시 활용을 해야 돼요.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서 앱 설치하고 간단하게 무료회원 가입 후에 로그인해서 이 공개 채팅 탭을 눌러보면 바로 전문가들 무료방 다 보이죠? 방 제목이 무료방입니다. 천재투자 무료 종목 추천방부터 해서 여기는 이제 전문가들이 돌아가면서 일주 단위로 리딩하는 거예요. 주식 전문가들이. 그리고 이제 쭉 각각 전문가들 낮게 전문가들 무료방이 다 있어요. 주식방이 대부분인데 코인 전문가도 2명 있고요. 전문가 사진 눌러보면 투자 성향까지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입장하셔가지고 대박의 기운을 잡으시란 말입니다. 이것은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지금 이제 타이밍적으로 보면 어제가 매수 타이밍이지, 그제나 어제가 이제 매수 타이밍인데 요런 자리가 눌렸다가 이제 가는 자리, 지금은 이제 조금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부각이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도 저는 이 매수 관점 하에서 접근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요것은 이제 23,000원을 눌림을 받아도 이제 2만, 원래는 이 고점을 깨지 24,000원을 안 깨고 올라가야지 가장 정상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여유를 두더라도 23,000원 지지 잡아놓고 지금 이제 5일선 이렇게 따라 올라올 거야. 그러니까 5일선 지지를 잡아놓으면 돼. 쉽게 얘기해서. 그래 놓고 이제 여기 쳐버려야 된다 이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하셔가지고 같이 활용을 해주시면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납니다. 정말 많이 나요. 로키 스튜디오, 로키 델스케 있잖아요.
그거 400% 가까이 났어요. 말에 뭐 필요가 있겠습니까? 예, 프로티나 300%, 이런 것들 여러분들 다 먹을 수 있어요. 동운아나텍은 이제 지금 현재는 그런 정도의 모멘텀이 있는 건 아니지만 이게 이제 진짜로 됐을 때는 이거 대박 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디셀라이프라고 아까 이제 식약처 승인 절차, 인허가 절차를 거쳐 가지고 내년에 이제 임상 돌입한다 했지 않습니까? 요거 시간이 그렇게 많이 안 걸리거든. 타액 진단 방식으로 해서 바로 혈당, 이 손가락 안 찌르고도 할 수 있는, 요건, 이건, 획기적입니다. 만약에 이게 잘 된다 하면은 엄청난 보급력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동운아나텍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까지 해주시고 오르고 무료방 입장하시기 바랍니다.